오후 대국이 속개되는 장면이죠.
네.
커제 구단과 이세돌 구단.
네, 지금 오후 대국에 되고 나서의 장면인데요. 이세돌 구단의 얼굴이 왠지 비장해 보입니다.
네. 상대적으로 커제 구단은 좀 여유로워 보이네요.
이런 거 할 때 이걸 들여다봐도
국가대표 검토실입니다.
졌을 때 이런 거 들여다봤으면.
어, 좀 전에 보지 못한 나연 선수의 모습도 보이고요.
응? 아, 이렇게 하고 그냥 이거만 먹고. 그래도 나, 음, 그래도 괜찮을 것 같은데.
네, 지금 신진서 선수와 목진석 코치가 같이 검토를 하고 있었고요.
네.
음, 그 옆에 판에서는 유창혁 감독을 비롯해서 뭐 김지석 선수, 나현 선수, 그리고 최정 선수, 이런 한국을 대표하는 선수들이 같이 검토를 하고 있는 모습이었습니다. 네, 지금 호구를 쳤죠. 이제는 이세돌 구단이 중앙 쪽 흑돌을 양분시키면서 공격하는 것은 포기를 해야 될 것 같고요. 서로 정리가 된 이후에 집 모양이 누가 많을지 잔잔한 끝내기 승부로 갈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.
네. 네. 이세돌 구단과 커제 구단의 사국. 네, 이세돌 구단 승부 호흡을 길게 내쉬고 있습니다. 오늘 대국 끝내기 승부가 될 가능성이 높아 보이는데요.
네, 어, 그래도 우변에서 중앙에 걸친 전투는 물론 정리가 되긴 했습니다만 이세돌 구단이 약간 아쉬운 결과 같습니다. 원래 백이 두터웠던 곳에 흑이 침입하면서 이-, 벌어진 전투고 중앙 쪽에도 흑에 약한 돌이 있었던 것만큼 약간 우변 쪽에서의
네.